오늘도 시간과 장소와 마음을 구별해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시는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의 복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구 절에서 사십구 절의 본문으로 세 개의 십자가에서 들려온 음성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말씀을 읽으면서 오늘 말씀의 내용을 상기해 보았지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 예수님이 가운데 십자가에 달리셨고 양쪽에 두 강도들이 십자가에 행악자들이 달려있는 장면이 있죠. 그래서 세 개의 십자가에서 각기 다른 음성이 들렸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좌우편의 두 죄수도 십자가가 같이 세워졌다라는 것이죠. 세 개의 십자가에서 어떤 음성이 들렸는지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우리가 좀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로, 첫 번째로 흉악한 죄인을, 죄인의 비방하는 음성이 들려옵니다. 한편 강도에 대한 이야기죠. 또 다른 편 한편 강도는 그런 상황 가운데서도 좀 다른 행보를 걸었죠. 구원을 갈망하는 죄인의 음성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가운데 십자가에서는 자신의 영혼을 의탁하는 예수님의 음성이 들렸다라는 것이죠. 이 세 가지 포인트를 통해서 오늘 주님의 음성을 우리가 함께 듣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 한편 강도, 한편 행악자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흉악한 죄인의 비방하는 음성이 들려왔다. 삼십구 절에 보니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 하되. 그러니까 그리스도면 네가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면 신적인 능력을 발휘해서 지금 우리를 구원해봐라 라고 이렇게 비아냥거리는 그런 액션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사람들의 비웃음과 비방의 소리를 분명히 들으셨습니다. 자신의 죄를 알지 못해 그런 것이라며 그들이 용서받기를 간구하죠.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달려있던 한 강도가 예수님의 용서의 말씀을 듣고도 끝까지 회개하지 않는 모습이 있습니다. 네가 그리스도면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며 예수님은 오히려 조롱합니다. 강팍했던 강도는 마음이 어두움에 가려져서 구원자가 옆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주님의 거룩하심을 보지 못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복음을 전합니다. 예수님을 소개하고 예수님이 유일한 구원자라는 것을 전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니까 구원자가 바로 옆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분이 구원자의 심을 보지 못했던 이 행악자의 모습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정말 복음의 좋은 소식, good news를 전함에도 불구하고 왜 그것을 받아들이지 못할까? 오늘 말씀에서 그 이유를 알 수 있습니다. 마음에 강팍한 마음이 있으면, 즉 예수님이 메시아인 예수님 바로 옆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마음 가운데 그것을 받아들이고자 하는 마음이 없으면 복음을 들어도 복음이신 예수님을 보아도 그 은혜를 받아들일 수가 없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를 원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분명한 뜻입니다. 그래서 독생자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셨고 그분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는 장면 가운데 오늘 우리는 본문 말씀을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행악자처럼 그것마저 거부한다면 기회가 없습니다. 우리가 이제 요한계시록 신약성경의 마지막에도 보면 마지막에 이제 대접재앙, 나팔재앙, 인재앙 다 재앙이 끝난 다음에 마지막으로 기회가 있는 그때가 있는데 그것마저도 거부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더 이상 구원의 기회가 없다라는 것이죠. 자신의 죄를 회개하며 주님을 영접하는 사람은 과거에 그가 어떤 사람이었는지 상관없이 구원을 받습니다. 이제 두 번째 나오게 될 한편 행악자의 모습이 그것을 보여주고 있죠. 하지만 지금 얘기하고 있는 이 비방하는 끝까지 주님을 모른다 하는 이 사람은 하나님께서 당신의 아들을 십자가에 내어주는 이 장면까지 왔음에도 불구하고 거부하는 사람은 구원받을 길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아직 우리에게는 기회가 남아 있습니다. 주님의 재림이 임할 때까지 기회가 남아 있습니다. 교회 시대를 통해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시는 일이 바로 이것입니다. 끝까지 우리는 한 영혼을 주님 앞으로 돌아오게 하기 위해서 마음을 다해서 뜻을 다해서 힘을 다해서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그들에게 아직 기회가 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음성이 저는 지금 믿지 않는 자들에게 꼭 필요한 음성의 메시지다라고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르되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 자, 상상해 보십시오. 예수님이 가운데 십자가에 달려 계시고 한편 행악자가 지금 예수를 비방했습니다. 조롱했습니다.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이면 신적 능력을 발휘해서 우리를 어떻게 한번 해봐라. 비아양거렸습니다. 근데 다른 한편에 있는 행악자가 나를 기억하소서, 즉 내가 구원받기를 원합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행악자, 이 강도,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는 극악무도한 죄를 지었던 그 사람이 예수님 앞에 나와 자신의 죄를 고백합니다. 회개합니다. 다른 죄인은 회개함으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이 사람도 처음에는 예수님을 욕하고 비방했던 사람이었죠. 하지만 수많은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서 아, 예수님이 정말 참된 모습을 통해 그의 마음 가운데 변화가 일어났어요. 자신은 무거운 죄로 인해 십자가 형벌을 받았지만 예수님은 죄 없이 십자가에 달리셨음을 깨달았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잘 기억하십시오. 예수님의 죄를 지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것이 아닙니다.
죄가 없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스스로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셨고 스스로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이 한편 강도는 그것을 깨달았다라는 거예요. 아, 나와 다른 분이구나. 나는 죄를 지어서 지금 십자가에 달려있는 것이 당연하지만 저분은 죄를 짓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십자가에 달리셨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이것이 영접입니다. 그는 자신의 죄를 뉘우치며 예수님, 주님이 주님의 나라에 들어가실 때 나를 기억해 주십시오. 나를 구원해 주십시오. 그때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을 것이다. 천국 소망을 허락하셨다라는 거예요. 마지막 기회에 간신히 구원을 갈망하는 부끄러운 모습이었지만 예수님은 불쌍한 영혼을 결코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왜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바로 한 영혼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생명을 살리시기 위해서 이 땅 가운데 오셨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날마다 주의 십자가에 무릎을 꿇고 겸손하게 나아가야 할 죄인입니다. 끝까지 성화, 영화의 자리로 나아가야 할 죄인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공로 없이는 단 한순간도 살아갈 수 없는 죄인입니다. 이 한편 강도가 우리의 모습입니다. 주여 나를 기억하소서. 주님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염려하지 마, 걱정하지 마, 힘들지, 고통의 자리 가운데 어렵지, 괜찮아. 오늘 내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을 거야. 천국 소망을 허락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이와 같은 은혜가 우리 소망교구 모든 성도님들의 삶의 자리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예수님께서 가운데에서 말씀하신 음성입니다. 자신의 영혼을 의탁하십니다. 예수께서 큰 소리로 불러 이르시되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남기신 일곱 말씀, 우리가 가상칠언이라고 이야기하죠. 특별히 사순절 때 고난 주간에 많이 묵상하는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여섯 번째 말씀, 다 이루었다. 숨을 거두시기 전에 하나님을 향해 큰 소리로 기도하셨습니다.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신 예수님은 세상에서의 마지막 삶을 기도로 마감하셨습니다. 고통의 십자가에서 들려온 예수님의 마지막 음성은 자신을 위해 드린 기도였습니다. 자신의 영혼과 생명을 아버지 손에 맡기셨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셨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혼을 위해 기도하셨습니다.
임종 전 예배를 가면 숨을 거두시기 전에 마지막으로 말씀을 나누고 그 분을 위해 기도합니다. 아버지, 사랑하는 권사님, 집사님, 성도님, 아버지의 손에 맡깁니다. 그 영혼을 아버지 손에 맡깁니다. 라고 기도해 드리죠. 십자가의 길을 따르는 성도는 영혼 구원이 하나님께 달려있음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예수님처럼 내 영혼과 생명을 위해 기도함은 물론이거니와 구원이 필요한 이들을 위해서도 우리가 날마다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저는 이 구원 사역, 기도 사역이 단순히 그냥 우리가 골방에 모여 기도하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행함이 있는 기도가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특별히 사람 사랑 생명 사랑 걷기 캠페인을 우리가 기도로 준비하고 있는데, 우리가 산 생명을 살리기 위해 그 영혼을 위해 기도하는 마음으로 그 일에 동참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니까 이 골고다 언덕에 세 개의 십자가가 세워져 있었습니다. 비방하는 음성이 들렸습니다. 또 구원을 갈망하는 음성이 들렸습니다. 또 예수님은 자신의 영혼을 의탁하는 음성을 들리셨습니다. 우리가 어떤 삶의 자리에서는 때때로 비방의 소리가 들릴 때도 있고요. 또 한편으로는 치유의 역사가 일어나는, 또 한편으로는 우리의 삶의 자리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는 메시지를 듣고자 하는 그런 시간들도 있습니다. 분명한 것은 우리가 기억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구원에 갈망하며 모든 것을 주님께 맡기는 간구의 음성이 우리의 삶의 자리 가운데 날마다 들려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예수님처럼 우리도 우리의 영혼의 날마다 주님의 손에 의탁하고, 주님, 나의 영혼을 받아주십시오. 내 때가 언제까지인지 모르지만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함으로 생을 마감할 수 있도록 하나님 끝까지 주님과 동행하는 인생 살게 해주십시오 라고 기도하는 우리 성도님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때를 우리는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그래서 매일 하루하루를 마지막 때를 사는 것과 같은 마음으로 살아야 합니다. 자신의 영혼을 날마다 주님께 의탁하는, 예수님의 모습처럼 의탁하는 그런 삶을 살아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살아갈 때 우리의 삶이 날마다 정결하고 깨끗하고 온전한 삶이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소망교구의 모든 성도 여러분, 예수님과 같은 믿음 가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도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처럼 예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게 하시고 깨어 기도하게 하시고 한편 강도처럼 자신의 죄를 회개하여 주님과 함께 낙원에 거하게 하시고 끝까지 주님의 길로 가셨던 그 길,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교회를 위해서도 같이 기도해 주시고 속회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 특별히 걷기 캠페인을 통해서 생명 존중 문화가 확산되게 해달라고, 이 일에 우리 모든 성도들, 가족들, 이웃들 함께 참여하게 해달라고 주여 믿습니다 하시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믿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의 삶의 자리 가운데 주님께서 함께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사람을 살리고 생명을 살리는 일에 우리를 사용하시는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세 개의 십자가에 들려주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때때로 세상은 비방하는 소리로 가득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음성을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과 함께 낙원에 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속회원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 마음 가운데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그 일을 설치, 실천하는 일에 우리가 더욱더 헌신케 하여 주시옵소서. 걷기 캠페인을 통하여 생명 존중 문화가 확산되기를 간절히 원하오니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구원에 갈망하는 마음으로 주님께서 맡기신 한 영혼 천하보다 귀하게 여기는 우리 소망교구의 모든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각 속회원들의 마음 가운데도 주님 함께하여 주시고, 무더운 여름입니다. 또 코로나의 상황도 아직 종식되지 않았습니다. 영육혼의 강건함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인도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와 같은 은혜가 우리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